네, 어제 놓은 어망을 좀 확인하러 왔습니다. 저 보시면 알겠지만 여기 하나, 음, 여기 하나 이렇게 놨습니다. 한번 확인하러 가보겠습니다. 날이 오늘 좋아서 그런지 우렁이가 많이 나와 있네요. 우렁이입니다. 새끼들도 많고. 예전에는 참 우렁이가 좀 뭐 아주 귀하지는 않았지만 또 흔하지도 않았는데 그냥 논둑에 물만 찰 수 있게 조금 논둑으로 올리고 어, 이렇게 물을 좀 가다 놓으니까 아, 우렁이도 많습니다. 뭐 남한테 팔고 그럴 정도는 아, 아니고요. 그냥 식구들 정도, 지인들하고 먹을 정도는 충분히 됩니다. 이렇게 연, 연, 연잎이 올라오고 있죠. 얘들은 연잎은 이 잎, 잎 바깥으로 쭉 올라오는 대가 아니고 물 높이를 조절하는 그런 연, 연잎입니다. 그래서 아, 물 높이가 이 정도나 하고 연이 이제 알 수 있는 그런, 그런 역할을 하는 잎입니다. 그리고 여기서 보름이나 이십 일 정도 있으면 우리가 알고 있는 것처럼 물 위로 쭉 솟아오르는 그런 연잎이 나옵니다. 지금 나오는 거는 전부 다 물 위에 떠서 어, 수위 조절을 알 수 있는 그런 역할을 하는 연잎입니다. 지금 나온 잎은 대부분 이렇게 약간, 음, 붉은색을 많이 띠고 있습니다. 연두색도 아니고 붉은색도 아니고 그렇습니다. 아, 올챙이가 많이 들어갔네요. 미꾸리가 얼마나 들어갔으려나?
올챙이만 들어간 건 아니지. 아유, 조금, 조금 들어갔네요. 그죠? 더 넣고 해주고, 뻘이, 예, 녹말이 꽤 들어있어서 잘 안 보이네요. 아, 아직 사월이라 그런가 뭐 많이 들어오진 않네요. 그래도 한 배 끓여 먹을 건 될 것 같습니다. 좀 이따가 예, 아, 하얀 새, 하얀 그 바구니에다 담아서 한번 다시 보여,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제 어망을 놨는데 어, 너무 미꾸리가 적게 들어왔어요. 그래서 어, 내일 아는 형님들하고 음, 저 추어탕을 해먹기로 했는데 음, 너무 적어서 다시 세 개를 놨습니다. 그랬는데 그 세 개에서는 물 깊은 데다 놨습니다. 이쪽 깊은 곳에다 놨는데 낮에 놨는데도 생각보다 잡혔습니다. 그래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이렇습니다. 뭐 대략 일 킬로그램 정도 될 것 같습니다. 요거는 너무 작네요. 여기 딸려 들어갔네. 요거는 저거 너무 작아서 이건 살려줄 거고요. 여기도 조금 작은 게 딸려 들어갔습니다. 논에서 잡으면 뭐 막 크는 애들이라 이렇게 큰 거는 크고 작은, 작은 애들은 작고 좀 너무 작은 것 같습니다. 얘는 좀 시원찮네요. 이렇게 굵은 건 굵은데 이런 거는 그냥 추어탕 해 먹으면 되고, 이 정도는 저 튀김이 아주 딱 좋습니다. 이 정도는 튀김용입니다. 너무 크면 튀김은 좋지 않습니다. 이 정도가 제일 좋습니다.
일 킬로그램 정도 되니까 뭐 충분할 것 같습니다. 이 미꾸리가 어쨌든 어, 양식을 한 것도 아니고 어, 여기에 원래 살던, 우리 어렸을 때부터 살던 그런 미꾸리들인데, 이렇게 물을 대고, 저 보시면 아시죠? 저 논둑 보이시죠? 논둑을 조금 올려서 한 삼, 사십 센티미터 정도, 이십 센티미터도 있고 그렇지만, 음, 그렇게 해놓으니까, 물을 항상 대놓으니까 뭐 이렇게 늘은 겁니다. 저절로 늘은 거죠. 그리고 소리 나는 요 또랑 보시면 알겠지만 요 물줄기가 흘러 들어오죠? 요 또랑은, 음, 바로 옆에 이, 이 또랑에서 이렇게 흘러 들어오는 겁니다. 파이프로 해서 제가 이렇게 만들었는데 뭐 지하수가 아닙니다. 그냥 지금 가물어서 건조주의보 내리고 이랬는데도 이렇게 물이 항상 또랑을 통해서 흘러 들어오고 있습니다. 물론 너무 여름에 한여름 땡빛에는 이물로 부족합니다. 이물로 부족하고, 그렇지만 웬만하면 감당이 되니까, 어, 이렇게 물이 많은 논이다 보니까 이렇게 미꾸리들이 많이 번질 수 있었습니다. 얘는 자연산이라기보다 이 논에 살던 뭐 토종입니다. 그냥 여기 살던 애들이 알아서 이렇게 컸습니다. 요거 작은 거는 다시 살려주고, 내일 저 식당에서 뭐 요리하는 걸 또 보여드리겠습니다.
누구한테 자랑하려고, 누구한테 자랑하려고 찍는 게.
먹기 전, 먹기 전에 찍어야죠. <laughs> 먹기 전에. 요, <laughs> 아니, 먹고 나면 좀 그렇고,
미꾸라지가 요, 요렇게 미꾸라지가 있어요. 요렇게.
이 된장에다가 십오 분 동안 압력받아 찐 다음에 그렇게 하고 한 거예요.
요렇게 있으니까, 응.
그냥 바로 넣으면 뼈가 씹힌대요.
바로 해서 먹으면 뼈가 못 씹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잡수라고 미꾸라지를. 뭐 드려?
예, 예, 밀가루, 들깨가루. 아유, 잘 먹겠습니다.